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님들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 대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캐나다 큰빛교회 브이비에스 팀에서 우리한테 메시지를 보내왔대.
I'm so happy and excited to meet you.
I hope that we can grow together and play together, and I hope to see you at V B S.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seeing how God can work throughout our time together.
See you soon.
See you soon.
I hope we can all have fun together. See you soon.
팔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진행되는 영어 캠프야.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신청할 수 있어. 이 차 신청 마감은 팔월 이일 토요일까지야. 참가비는 육만 원이야. 화면 주보에 있는 큐알코드로 신청하면 돼. 올 여름 브이비에스 영어 캠프에서 만나요.
올 여름 브이비에스 영어 캠프에서 만나요.
영어로 진행되는 브이비에스 영어 캠프가 팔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십삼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대상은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입니다. 이 차 접수 마감은 팔월 이일 토요일까지이며 신청자가 많을 경우 조기 마감됩니다. 신청은 큐알코드를 통해 해주시고 문의는 부서 담당 교역자를 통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공이오 청년연합수련회 유나이티드가 팔월 십사일 목요일부터 십육일 토요일까지 순천 청소년 수련원에서 있습니다. 신청은 오늘까지 큐알코드로 해주시고 문의는 김희환 목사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샘 신구약 중간사 특강이 팔월 이일 토요일, 구일 토요일 이 주간 오전 열 시 어르신 쉼터에서 진행됩니다. 문의는 김희환 목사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샘에서 주관하는 King of Kings 영화 관람이 전교인을 대상으로 팔월 삼일 주일 오후 한 시 몰오브광양 씨지브이에서 있습니다. 선착순 백 명으로 진행되며 신청은 삼십일 수요일 오후 열두 시까지 사무실 및 안내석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본당 일 층 로비에 아이스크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힘내시길 바랍니다. 나의 작은 실천으로 여름철 에너지 절약 운동이 구월까지 진행됩니다. 에어컨 적정 온도 지키기, 물 절약, 넥타이 안 매기, 기자재 전원 확인 등을 함께 해주세요. 이미용 봉사가 팔월 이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본강 노인복지센터에서 있습니다. 아로마 합창단 모임이 오늘 이 부 예배 후 어르신 쉼터에서 있습니다.
이십 일 독서 종강 모임이 오늘 오후 아홉 시 줌으로 진행됩니다. 아트공간 이음에서 기획전시 디지다트가 팔월 이일 토요일까지 진행됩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십 일 독서 팔월의 책 대화의 정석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독서 기간은 사 일 월요일부터 이십사 일 주일까지입니다. 신청은 팔월 삼 일 주일까지 큐알코드로 해주세요. 은혜롭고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대광 소식이었습니다.